이 차 시험 남자는 보니까 십칠 대 일이구만, 그죠? 여성은 삼십삼 대 일. 그러면 이게 열여섯 명은 떨어지는 거죠. 여기 서른두 명이 떨어지는 거야. 그래서 열여섯 명처럼 생각하지 말고, 사고하지 말고, 열여섯 명처럼 행동하지 말자. 한 명처럼 행동을 해야 돼요. 여기는 또 더 틀리죠. 한 반에 일 등 해야 돼. 여자분들은 내가 보니까 어? 중, 고등학교 한 반에서 일 등 해야 돼요. 그럼 서른두 명처럼 생각하지 말고 서른두 명처럼 행동하지 말고 일 등처럼 행동, 일 등. 한 반에서 일 등처럼 행동을 해야 하고 사고해야 돼요. 근데 보니까 대부분 이렇게 생각을 해. 경찰 수험생들 보면은 그냥 처음부터 사고방식이 불합격이야. 내가 보니까 딱 보니까 사고방식이 불합격이고 행동방식이 불합격이야. 이런 거 묻는 사람 뭐죠? 뭐 하루에 뭐 여, 여섯, 여섯 시간, 일곱 시간 공부해도 되나요? 그죠? 안 된다. 그죠? 일요일날 놀아야 되나? 안 된다. 하루에 열다섯 시간, 최소한 열두 시간 이상 공부해야 되고, 일요일날도 쉬지 말아야 되고, 이런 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순간 여기에 해당하는 거예요. 열여섯 명은 일요일날 쉰다. 어? 열여섯 명은 토요일도 쉰다. 열여섯 명은 하루에 뭐 저 여섯 시간, 일곱 시간 했고 여덟 시간 공부하고 많이 했다고 착각하는데, 어? 한 명은 어, 열두 시간 이상 공부하고, 그죠? 일요일 날도 문제 풀고 일요일 날도 공부합니다. 그죠? 그래서 그거를 빨리 판단을 해야 돼요. 근데 대부분이 이렇게 행동을 해. 그리고 점수만 좋길 바래요. 황당하게 자기 열여섯 명처럼 공부시간 여덟 시간이야. 일요일 날 또 쉬어. 그리고 점수는 애처럼 맞기를 원해요. 애는 열두 시간 공부해. 일요일 날도 공부해. 그리고 애랑 애가, 애가 팔십이면 자기도 팔십 맞기를 원해요. 이게 안 된다. 그죠? 좀 안 변할 것 같은데 생각을 좀 바꾸세요. 어? 처음부터 생각을 바꿔라. 내가 보면 참 경찰 수험생들이 안 변하더라고. 이걸 못 벗어나. 아주 유아틱하다. 아주 유아틱하게 사고하고 유아틱하게 행동하는데 그래서는 답이 안 나와요. 한 명이 된다는 것은 저 달라야 된다. 달라, 달라, 다르다. 합격한 애들은 다르다. 그쵸? 내가 저번 주에 세 명 우리도 이제 설명을 저기 했는데 관리반 걔네들 이백 점 맞았어요. 다 이백 점, 여자애도 이백 점, 남자애도 이백 점인데 걔네들은 기출문제를 삼십에서 오십에도 했더라고. 기출문제를. 그 다음에 모의고사를 물어봤더니 다 풀었다는 거야.
그러니까 얘네들은 뭐 삼 회도 오 회도 해놓고 뭐, 뭐 문제가 어렵다는 둥 뭐가 했다는 둥 아이고 말은 뒤지게 많아. 얘네들은 삼십 회도 해놓고 그냥 합격하고 말을 안 해요. 카페 가서 그 글도 안 올려 얘네들은. 뭘 올려? 지 합격했는데. 조용히 사라진다 얘네들은. 합격자는 조용히 사라지고 불합격자는 말이 많다. 내가 수험을 보니까 불합격하는 애들은 말이 참 많아. 합격한 애들은 뭐 말할 거 있어. 지금 삼십 회독에서 합격했는데 지금 어? 빨리 공무원 되면 되는지 뭐 쓰잘데없이 말을 이러쿵 저러쿵 할 필요가 없다. 근데 얘네들은 말이 많아. 뭐 저 출제자들 죽일 놈부터 시작해서 막 아이고 어마어마하게 얘네들은 관심이 없더라고. 물어보니까 뭐? 합격했는데 무슨 뭐 출제자가 뭐 개판이든 말든 무슨 관심이 있어. 자기는 합격했는데. 그래서 저 이렇게 하면은 내년에도 똑같아요. 점수 똑같고 이렇게 해야지 여러분들이 점수가 나온다. 한 명이 되려면 최소한 기출문제 한 천, 한 사오백 문제 삼십 회독 해라. 그럼 자동적으로 합격한다. 뭐 삼 회도 오 회독 한다. 그러면 이번처럼 어려우면 막 오십 점 맞고 말해, 사십 점 맞고, 어? 백오십 점 맞고 말이죠. 뭐 문제가 어려웠다는 등 쉬웠다는 등. 아니 신림동 한 이백삼십 점짜리도 있대. 이번 시험에도 이번 시험에도 이백오십 점 만점 이백삼십 점짜리가 있더라고요. 컷이면 지금 백칠십도 안, 되, 안 되는데 얘는 이백삼십 맞고 아무 말도 안 해. 근데 물어봤더니 이게 어렵다. 그래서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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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어요. 그죠? 여기처럼 오버하지 않는다. 걔네들은. 전체 일 등이 뭐 문제가 어려워도 저, 어? 어? 평균 구십 한 칠, 팔 나오는 거야. 중고등학교 때 안 해봤어요. 중고등학교 때 전체 일 등 문제가 아무리 어려워도 아, 구십칠, 팔 나오는 거겠죠. 공부 못한 애들이 뭐 맨날 뭐 출제가 어땠다는 둥 뭐가 어땠다는 맨날 이거 하다 끝나는 게 인생이지. 그래서 합격자 마인드부터 가져야 돼. 내가 보니까 수험생들이 합격자 마인드부터 가져라. 합격자 마인드를 가져야 돼. 합격자처럼 행동하고 한 명, 한 명이 되도록 행동하고 사고해야 한다. 한 명이 되도록 행동하고 사고해야지. 이게 열여섯 명, 서른두 명처럼 행동하지 마라. 사고하지 말고. 그래서 이렇게 하려면 애들 뭐죠? 거의 안 쉬어요. 토요일이고 일요일이고 계속 문제 풀고 뭐 열다섯 시간씩 하는 애도 많아 하루에. 응? 열다섯 시간 공부하는 애도 많다. 그쵸? 그래놓고 뭐 한 일곱 시간, 여덟 시간 해놓고 말해. 그쵸? 백오십 점 맞고 말해. 그쵸? 뭐 문제가 어떻다는 등 이런 얘기 하지 말고 한 열다섯 시간 공부하세요. 그래서 어? 이백 점 맞고 빨리 합격해서 나가면 되지, 이번 시험도. 그래서 이게 공부를 좀 하려면 제대로 하시고 알아라. 그 다음에 뭐 헌법도 똑같아요. 모든 게. 어차피 여러 번 머리로 헌법 이해를 못하지 뭐죠.
이해할 수 있는 과목이 아니에요, 이게. 나도 수험생 때 이해를 못했다. 막 강의하면서도 이해를 못했어. 그러니까 뭐 여러분도 이해를 못하겠지, 그렇죠? 근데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뭐냐? 어, 문제 많이 푸는 거. 많은 문제. 많은 문제를 많이 푼다. 이것만 우리가 할 수 있는 거예요. 뭐 형사법도 다 마찬가지예요. 뭐 사법시험 애들은 뭐 이해했나? 사법시험 애들도 뭐 서울대법 때 해레비도 이해를 못하더라. 내가 보니까, 어? 어? 보니까 이해를 못해요. 할 수 있는 것은 객관식은 많은 문제를 많이 푸는 게 유일한, 유일한 합격 방법이다. 유일한. 이게 딱 이거 외에는 없다. 이거 외에는 저 합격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 일 년 안에. 뭐 한 십 년 안에 합격하는 방법 많죠. 이거는 이게 십 년 하면 돼요. 십 년. 십 년 하면 이거 방법이 되는데, 어? 일 년 만에는 이게 불가능하다. 그죠? 나 이렇게 합격한 애를 본 적이 없거든. 일 년 만에. 십 년은 가능하죠. 그죠? 그래서 이거는 뭐 이거는 솔직히 뭐 저 육 개월이면 충분하지. 이거로만 하면은 어? 육 개월이면 합격하는데 큰 지장이 없어요. 이거로 한다라면 육 개월인데 이거로 하면 십 년이다. 그래서 알아서 선택을 하시고 빨리 문제 많이 푸셔라. 푸셔라. 뭐, 뭐 그래가지고 뭐 이해가 안 돼서 문제를 못 푼다 이런 쓰잘데없는 얘기 하지 말고, 응? 그냥 문제 풀어라. 그냥. 중요한 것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어? 그, 그냥 그냥 계속 문제 푸는 거예요. 문제 풀어가지고 풀고 풀고 풀어서 이게 합격자 되는 거지. 뭐 나는 이해한 다음에 볼래요. 그러면 십 년 걸려요. 어? 십 년 후에 좀 뭐 알 것 같다. 그치? 응? 응? 내가 오늘 최신 판례 강의를 했는데 재판관들도 이해를 못해. 내가 보면 헌재 재판관들도 판례를 개판으로 써놔. 그치? 나 오늘 강의 때 판례 강의 저 신림동에서 하고 왔는데 이게 재판관들도 판례를 이해를 못해요. 자기들이 쓴 판례도 이해를 못해. 내가 보면. 그쵸? 옛날 판례랑 모순돼. 근데 그런 걸 못 느껴 서로. 어? 우리나라 재판관 제일 똑똑한 사람들이지. 뭐, 어? 근데 그런 사람들도 판례를 잘못 쓰는 판에 뭐 지금 뭐 수험생들이 뭐 저 무슨 이해를 하고 시험장 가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냥 풀어서 똑같은 문제가 나오면 맞출 수 있는 거고 똑같지 않으면 못 맞춘다. 한마디로 어? 유사한 문제, 동일한 문제가 나오면 시험장에서 맞출 수 있고 유사 동일이 안 되면 맞출 수 없는 게 수험생이에요. 그게 유일한 기준이다. 까놓고 말하면, 응? 응? 그게 딱 유일한 기준이. 그럼 어떻게 돼요? 문제를 많이 풀어야지. 이 교회는 현실적인 대안이 없다. 현실적 대안이 없어요.
그리고 이번에 뭐 솔직히 어, 노량진에서는 형사법도 점수가 대부분 잘 안 나오는 애들이 많았다고 했죠. 근데 신림동 애들은 점수가 잘 나왔던 게 뭐겠어요? 걔네들은 문제가 푸는 양이 다르걸랑. 내가 그 이번에 형사법 칠십오 점 맞은 애한테 물어봤어. 우리 여기 실, 노량진인 애한테. 그랬더니 걔는 문제를 한 오십 회독 했더만, 여자애가. 어? 오십 회독 했고 모의고사는 그랬더니 모든 선생님 거 다 풀었대. 내가 물어봤걸랑. 야, 모의고사는 어떻게 했냐 그랬더니 모든 선생님 걸 다 풀었대. 그러면 칠십오 나오는 거예요. 그, 그 정도 해야지 칠십오 점 나오고 그럼 총점 이백 점으로 합격하는 거지. 근데 뭐 이게 뭐 삼 회독, 사 회독 뭐 이렇게 해가지고는 점수가 절대 안 나온다. 걔도 일 년짜리 삼 회독, 사 회독 했다고 하더라고요. 이 년차 와서야 내 방법 배워가지고는 오십 회독 했대. 그러니까 게임이 끝나는 거죠. 일 년차 아무래도 안 돼요. 그죠? 여기 대부분이 내년에 삼 회독, 사 회독하고 시험장 갈 거다. 대부분이 떨어질 거다. 응? 응? 진짜입니다. 그죠? 잘 생각하셔서 어? 여러분들이 어? 내년 합격하려면 어떻게 행동을 해야 할지 잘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응? 헌법은 문제 많이 풀면 돼요. 뭐 다 필요 없다. 기본서 읽어봤자 무슨 내용인지 모르겠고, 기본서는 뭐 강조한 거나 좀 보고 가시면 돼요. 강조한 거나 좀 보시고 최신 판례는 봐야 됩니다. 맞죠? 음, 최신 판례. 어, 최신 판례는 추가를 잘 하셔야 돼요. 왜? 아니 이것도 하기 귀찮으면 모의고사 많이 풀면 돼요. 최신 판례도 다 문제화 시켜주기 때문에 안 되면 그냥 기출문제 많이 풀고 모의고사 같이 풀면 최신 판례도 따로 공부할 필요도 없어. 응? 근데 최신 판례는 기출문제화 돼 있지 않기 때문에 추가를 잘 하셔야 됩니다. 최신 판례는 기출문제로 제대로 반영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잘 생각하시고, 저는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